26번째 이야기, 표본 비율의 분포입니다. 자, 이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주제가 있었는데 우리가 모평균을 추정하는 것과 모비율을 추정하기 위해서 지금 통계를 배우고 있는데요. 모비율을 추정하기 위해서는 뭐를 이용한다 그랬죠, 여러분? 표본 비율을 이용한다 그랬죠? 표본 비율을, 그러니까 표본을 추출해서 그 비율을 가지고 모비율을 추정할 거예요. 구간으로 추정할 건데, 그러면 표본 비율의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알아야지 이걸 추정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거는 나중에 이 모평균과 모비율을 추정하는 그 신뢰 구간을 구하는 공식 있죠? 그 공식을 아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표본 비율의 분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표본 비율의 분포를 알아보려면 지금 여기서 뭐 긴 얘기를 하기 조금 어려운데, 여러분 일단 이렇게 생각하죠. 여기 지지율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. A라는 후보의 지지율을 생각할 텐데 이 모집단이 있어요. 그죠? 모집단의 지지율 P가 있을 거예요. 이 P를 현재 모르죠. 그래서 추출을 합니다. 적당하게 표본을 추출을 해요. 임의 추출을 해요. N명을, 뭐 N명이 되겠죠. 이 사람이니까. 추출을 해서 이 N명에 대한 비율, 표본 비율을, 뭐 표본 비율도 변수가 되겠지만 그 특정한 표본 비율 하나가 나오겠죠. 그 표본 비율을 P ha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랬을 때 이 P hat은 여러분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이런 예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뭐 지지율을 볼 수도 있고 모집단에서 여학생의 비율을 한번 봅시다. 여학생 비율을 보면 여비율. 근데 모른다 해봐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잘 모르니까 30명을 추출을 했어요. 30을 추출을 해서 300명 중에, 300명 중에 만약에 159명이 여자였다. 이 중에 159명이 여자였다. 그러면 P hat은 뭐가 되는 겁니까? 300분의 159. 이와 같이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이제 표본 비율인데 이 표본 비율을 가지고 모비율을 추정할 겁니다. 근데 그 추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, 이 표본 비율의 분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수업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고요. 그래, 오늘 여기까지만.